안녕하세요. K웨더 공기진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은 대기질이 무척이나 청정하겠습니다. 비에 의한 세정 효과 때문인데요. 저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에 많은 비가 내리겠고 대기의 흐름도 원활하겠는데요. 이에 따라 미세먼지 농도, 환경부와 WHO 모두 좋음 단계를 예보했습니다. 따라서 대기 상태로만 봤을 때는 종일 실내 환기하기 좋겠는데요. 다만 많은 비가 내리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흐린 하늘로 인해 강한 햇볕은 차단돼 자외선 지수도 보통 단계로 걱정 없겠습니다. 지금까지 K웨더 공기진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현재는 빗줄기가 잠시 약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마음을 놓으시면 안 되겠는데요. 앞으로 강하고 많은 비가 예보되어 있습니다. 특히 서울을 비롯한 중부지방은 본격적인 출근 시간대부터 강한 비가 집중될 것으로 보여 걱정입니다. 남부지방은 약하게 소나기가 오다가 오후부터는 비가 시작돼 밤부터 강하게 내리겠습니다. 예보된 비의 양도 많은데요. 서울, 경기, 강원도, 충북 북부로 40에서 100mm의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 특히 강원 산간으로는 130mm 이상의 폭우가 예상됩니다. 또 비가 내리는 동안 중부지방으로는 천둥 번개를 동반할 것으로 보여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전북과 충청 남부, 경북 북부는 20에서 50, 전남과 경북 남부, 경남과 제주도로는 10에서 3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저기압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다 내일부터는 저기압의 영향권에서 벗어나면서 비가 그치겠습니다. 서울, 경기, 강원 영서부터 내일 낮에 그치기 시작해 충청과 호남 지역도 저녁이 되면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다만 그 밖의 지방은 모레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해상으로도 비가 오는 가운데 물결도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주말에는 대부분 지방이 대체로 맑을 것으로 보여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